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. 우리 권사님 간증할 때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. 권사님, 우리가 이제 김제 집회 갔다 왔는데 김제 누가 사는 사람이 있었어요?
제 여동생이요.
여동생 뭐라 했어요?
여기 거기 오셨는 목사님께 오셨는데
예.
그 식사하는 사람들을 맨 앞에 앉으라 해가지고 그 사람이 앉았었대요.
예, 맞아. 맞아, 맞아.
그래서 그냥 욕심에 목사님께로 먼저 받으려고 다른 사람한테 안 받고 목사님께 옆에 있었대요.
예, 예. 예.
그래가지고 자기도 모르게 먼저 자기 아들들 얘기를 먼저 하고 그러고 나서 이제 기도를 받는데 어깨도 아프고 어깨도 너무너무 아팠거든요, 걔가요.
예.
네, 어깨도 아프고 또 이렇게 다른 데가 다 아팠었어요.
근데 이제 원인을 배에서 찾았잖아요.
원인은 배, 예, 근데 배도 아프다고 그러시더래요.
예.
말씀을 하시더래요.
예.
뭐가 쇠사슬을 꽉 여기가 묶여 있는 것 같다고.
그거 제거하고 치료하고 그리고 어깨가 나버리고.
예, 그랬는데 기도하시는지 완전히 싹 이렇게 나서버리는 뭐가 싹 나가는 것 같더래요.
예, 예.
그러더니 그 이튿날 일어났는데도 하나도 안 아프고 다 나섰더래요.
네, 김제에서 동생을 악한 영들 떠나간 다음에 치료한 것을 감사합니다.
네, 김제에서요. 동생을 예, 치료한 것을 감사합니다.
박수로 감사합니다.
아멘.